네, 이번 시간에 확대 상승형 패턴인데요. 그 확대 상승형 패턴은 네, 상승 추세죠. 이렇게. 이게 보통 확대 상승형 패턴이 어디서 나오냐면 어, 이렇게 추세가 하락을 한 다음에 이제 추세가 다시금 올라갈 때 이때가 상, 확대 상승형 패턴이 나오거든요. 어, 당연히 그, 그럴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이제 아랫단을 이렇게 그려줘요. 그리고 윗단도 이렇게 그려줘요. 근데 여기가 이렇게 어, 커지는 거죠. 폭이 점점 넓어져요. 이렇게 이게, 이게 이제 상승으로 가긴 하는데 이게 확대된다고 해가지고 확대 상승형 패턴 이렇게 명합니다. 그리고 용어도 좀 정리해 드릴게요. 이게 추세를 그릴 때 이 상승 쪽 추세하고 위쪽 상단, 하단 추세하고 상단 추세를 이렇게 그어 보세요. 그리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하단 추세는 하단 추세에 있는 꼭지점이잖아요. 요거. 요거는 밸리라고 용어를 쓰세요. 밸리. 이게 계곡이라는 뜻인데, 그리고 이 상단 쪽은 피크라는 거, 이거 봉우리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산을 빗대서 하는 것 같아요. 요 용어를 좀 쓰시면 좀, 어, 이해하실 때 의미 부여하실 때 좋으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단에 있는 꼭지점은 네, 밸리, 이 번 밸리, 사 번 밸리, 육 번 밸리 이렇게 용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상단은 일 번 피크, 삼 번 피크, 오 번 피크 이렇게 용어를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확대 상승 패턴은 여기 보시게 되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 삼, 오 피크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일, 삼, 오 피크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하단에는 네, 이, 사, 육의 밸리로 예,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사, 육의 밸리로 구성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패턴이 움직이는 게 여기서 일 번은 올라갔다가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여기까지 올라오죠. 그리고 나서 이제 육 번에서 이제 빠지죠. 살짝 올라갔다 이렇게 빠져요. 이게 아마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되, 되냐면은 이, 이 중간을 한번 그어보세요. 이게 중간. 볼린저 밴드를 활용하셔도 게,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중간 그으셔가지고 이 중간을 넘지 않을 거예요. 예, 중간을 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살짝 올라오다 이렇게 이렇게 빠질 거예요. 그래서 추세가 이렇게 예, 떨어지는 패턴. 네, 이런, 이런 움직임입니다. 그래서 오픽, 오픽이 있잖아요. 오픽. 오픽에서는 매도, 익절에 대한 고민이, 고민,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 번 픽은 여기죠.
어, 여기에서 고민하면 안 되겠죠. <laughs> 육 번에서 고민하시게 되면 안 되겠지. 왜냐면 육 번은 빠지는 패, 에, 타이밍이잖아. 여기서 고민하시면 이미 수익을 여기서 챙겼어야 되는 건데 여기서 수익을 챙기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오 번 자리에서. 근데 그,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어, 이게 어떻게 될 줄 알고 오 번에서 고민을 하나요? 아니, 뭘 어떻게 될지 어떻게 보라. 당연히 이, 이 패턴을 공부하셨잖아. 그럼 당연히 이런 패턴을 공부하셨으면 그림을 그려보시면 알 거 아니야. 뭘 어떻게 알긴 어떻게 알아. 그림을 그려보면 아는 거지. 그거야 시, 어, 전략을 세워보시면 아는 거지. 네, 그래서 여하튼 간에, 에, 이렇게 실전에서도 여기 이거 고바이오랩 종목인데 이거 최근에 종목이에요. 네, 이거 이, 이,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최근에 요 구간에서 고바이오랩 종목이 네, 여기서 빠진 거죠. 네, 확대 천장 패턴 나오면서 여기서 쭉 빠진 거. 그러면 미리 여기서 알았다면 이 확대 천장 패턴에 대해서 이 자리에서 이게 오 번인 줄 알았다면 그러면 육, 육 번으로 빠지면서 하락할 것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미리 알았다면 도움이 되는 거지. 알면 도움이 되는 거고 모르면은 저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림을 그릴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그림을 알면은 내가 시나리오 그릴 수가 있는 거고 이 그림을 모르면은 시나리오를 못 그리는 거잖아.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오 번 자리에서는 네, 당연히 아까 보셨다시피 네, 이 상단이죠. 이 상단이니까 당연히 여기서 매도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되겠죠. 전략적인 부분에서. 네, 그 다음에 육 번은 상승 추세를 깨는 밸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오 번 픽에서 고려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고민해봤자 의미 없어요. 육 번에서, 아니 육 번에서 이런 거잖아. 왜 육 번에서 고민을 하실 수가 있냐면 대부분 이렇게 하신다고. 추세선을 그은다고. 추세선을 깬 자리가 보통 셀 자리라고 얘기를 해요. 판다는 얘기를 한, 하거든. 이제 다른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른 강의는 좀 이상하게 강의를 하긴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이상하게 강의하는 게 아니라 그 해외, 이 차트 패턴이 주로 이제 해외 자료, 자료인데 그 해외 자료에서는 이상하게 강의를 하더라고. 이미 결과가 나온 자리에서 뭐 셀을 하고 뭐 이런 식의 하는데 그건 말, 맞지 않지. 예. 그래서 뭐 그런 거 이제 갖다 다 똑같이 뭐 한글로 번역해가지고 강의를 하면 안 되고요. 그 앵무새인 거고. 네, 그래서 육 번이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오 번에서 이미, 어, 그 오 번에서 상승 추세가 깨질 것을 고-, 고려해가지고 매도 전략이라든지, 어, 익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 사, 이 번과 사 번은 이 번, 이 value, 사 value, 아, value가 아니라 밸리. 어, 이, 이, 이 밸리, 사 밸리, 여기에서는, 어, 올라가는 거니까 일 번에서 떨어지면 다시 삼 번으로 올라갈 거 아니야. 그리고 사 번으로 떨어지게 되면 다시 오 번으로 올라갈 거 아니야. 가장 많이 올라가는 게 뭐 단시간에 가장 많이 올라가는 게 오 번이겠, 사 번에서 오 번 사이겠죠. 여기서는 이제 매수 자리죠. 근데 여기는 매수 자리는 아니겠지. 육 번은. 네, 그래서 이 번과 오 번은 네, 매수를 고려할 수 있는 밸리라고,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상, 확대 상승형 패턴인데요. 최근에 그 고바이오랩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 네, 말씀드렸고, 어제는 제가 이 에이치케이이노엔 종목에 대해서 상승 세기형 패턴에 대해서 공부했죠. 어, 결국에는 알면 도움이 되는 거고, 이 내용에 대해서 모르면은 네, 그냥 고민을 안 하시겠죠. 알면은 내가 한 번쯤 더 고민할 수 있는 그 도구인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확대 상승형 패턴에 대해서 함께 진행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런 거 하다 보면 이 추세선을 이제 긋게 될 거예요. 어, 이게 긋다 보면은 실력이 쌓여요. 그래서 이런 걸 많이 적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런 게 있다? 어떤 게 있냐면, 어, 처음에는 이게 내 거가 되진 않아요. 이 확대 상승 패턴이라든지 뭐 이런 거 공부하실 하실 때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데, 이거 자주 보시고 자주 써먹다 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내 거가 돼요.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은 아무래도 처음 공부하신 분들한테 그냥 대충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은 그냥 넘기시긴 할 건데, 네, 좀 활용을 많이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그러면은 네, 확대 상승형 패턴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네, 진행할게요. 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신다면 네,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